이건 이래서 안 읽어도 된다. <laughs> 이건 이래서 안 읽어도 된다. <laughs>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원래는 지문 전체를 읽고 푸느라 시간이 많이 걸렸는데 불필요한 부분들을 걸러주시는 방법을 알려주셔가지고 시간을 진짜 많이 줄일 수 있었어요.
저도 마찬가지로 이제 지훈쌤께 배우기 전에는 구체적인 사례나 재진술 같은 불필요한 부분들을 읽으면서 이건 너무 어려운데 읽어도 되나 싶으면서도 계속 읽어 나갔거든요. 그런데 또 읽을수록 주제 잡기는 더 힘들어지고 그래서 시간도 늦춰지고 틀리는 문제들이 많았어요. 근데 지훈쌤이랑 수업을 하면서 아, 이 문장은 버려야 된다. 이거는 구체적 사례여서 굳이 안 읽어도 된다. 이런 거를 배우게 되면서 좀 더 쉽고 빠르게 선지를 선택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3월에 Essential Toolkit이라는 수업을 했어요. 이 수업에서는 지훈쌤께서 수업 전에 유형별로 개념에 필요한 부분들을 설명을 해주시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게 계몽운동에서 배웠던 거를 다시 복습시켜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킬러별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알려주시는데 이걸 다시 복습하는 과정에서 진짜 단단해진다는 게 느껴져서 너무 좋았어요.
저도 그렇게 느꼈습니다.
네. 그리고 교재에서 특이한 부분은 문제마다 주제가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문제를 만날 때마다 아, 평가원은 이렇게 출제를 하는구나를 알 수 있었어요. 그래서 유형별로 문제를 다 풀고 나서도 지훈쌤께서 수업을 다 이렇게 한 번에 정리를 해주세요. 복습을 할 때도 진짜 편했어요.
복습하셨나요?
네, 당연히 했죠.
Essential Toolkit의 강의의 꽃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강의의 꽃은 빈칸 유형이에요.
<laughs>
빈칸 유형이 틀리는 이유가 빈칸에 들어가는 선택지 고르는 게 어려운 건데 이 어려운 걸 지훈쌤이 가능하게 해주세요.
대박.
킬러 유형인 빈칸들까지 제가 해낼 수 있다는 게 진짜 놀라웠어요. 여러분들도 꼭 경험해보세요.
우선 저한테 가장 기억에 남는 강의는 1월 달에 이제 지훈쌤이랑 첫 수업을 했던 계몽운동 강의인데요. 이게 가장 기억에 남았던 이유는 제가 수능 영어를 거의 처음 접해보는 거였거든요. 우선 이제 수능 영어 개념 강의라고 해서 들었는데 제가 생각하던 개념은 되게 딱딱하게 개념만 진행하던 방식이었는데 지훈쌤 수업은 되게 재밌어요. 어떤 게 재밌냐? 아, 이건 약간 많은데 유형별로 우선 책이 나누어져 있어요. 근데 그 유형별로 문제들을 진행을 하면서 거기에 필요한 개념들까지 붙여서 설명을 해주니까 지루하지 않고 되게 깔끔하게 정리가 되면서 제가 더 얻어갈 수 있는 게 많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수업을 진행하는 방식에서 이제 저희 보고 문제를 풀라고 해주시고 시간을 주시는데 그럴 때마다 막히는 부분들이 좀 많았거든요. 그러면서 아, 이거 큰일 났다.
이거 못 맞추면 어떡하지? 했는데 이제 지훈쌤이 끝나고 나서 너네는 이거 못 풀었을 거야. 이건 어렵거든! 이러면서 제가 어려웠던 부분을 이렇게 알려주시니까 굉장히 좋았습니다. 저도 이제 부담 없이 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첫 수업부터 아, 지훈쌤 진짜 효율을 중시하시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던 게 이제 첫 수업 때 어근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시거든요. 근데 이 부분이 문제를 풀 때 바로 나오게 되니까 이거를 적용하기도 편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모의고사나 학력평가 같은 시험을 볼 때 가장 도움이 많이 됐던 점은 선택지를 빨리 고르는 과정인 것 같아요. 이제 선생님께서 선택지를 턴다 라고 표현을 하시는데 왜 그렇게 하냐면 너 이거는 이래서 당연히 탈락이다. 이건 제껴라. 이러면서 말씀을 해주셔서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너가 좋았던 점은 뭐였어?
나는 수업 끝나고 항상 필기노트를 나눠주시잖아.
맞아.
솔직히 수업 시간 동안 좀 놓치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 근데 이 필기노트를 보면서 수업 동안 놓친 부분을 잘 채워나갈 수 있었어.
음,
그리고 이제 집에 가서 복습을 하고 싶은데 솔직히 기억이 안 날 때가 있잖아.
맞지.
그때 이 필기노트를 보면 진짜 도움이 많이 됐어.
음.
넌 어때?
아, 근데 나 같은 경우는 이제 문법이나 구문 같은 게 조금 약하거든? 그래가지고 이걸 어떻게 해야 하나 지훈쌤께 여쭤봤더니 그 강의 링크를 직접 보내주셔가지고 그걸 보면서 이제 나한테 부족한 부분들을 채워나갈 수 있고 진짜 너무 좋았던 것 같아.